창동 가셨다며.
창동에를 가니까 거기는 이렇게 부킹을 해주는데 특별하게 돈을 절대로 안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
아, 여기는 그래도 좋, 좋겠구나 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내가 실력이 없다 보니까 부킹을 조금 기다렸거든요. 근데 해주셔가지고 한 번을 했는데 이게 잔발 처음에 경험이 없으니까 잔발 치는 구역 그 근처에서 했거든요.
음, 음,
참 더 작게 움직이고 하는데 음. 나는 일제밖에 모르는데 잔발을 모르고 아니 동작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
그렇지. 음, 아,
아, 그래서 정말로 그 이 좁은 데서 추는 실력이 있어야 되는구나.
음, 그렇지.
그게, 그게 유튜브 방송 들을 때 그때는 체험을 못했는데 막상 당하고 보니까 어?
음, 아, 음,
작게 추는 게 응? 정말 필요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예, 그 지르박 브루스 한 곡씩만 추고 놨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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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왜냐하면 좁은 데서 추는 실력이 없다 보니까 아, 그래서 오늘 좀 더 추고 해야 되는데 싶어가지고 거기서 나와가지고
음, 음, 음,
그, 그 전에 그 동양, 동양 무도대 있거든요.
무도장, 음, 음,
거기를 갔더니 거기는 의외로 공간이 좀 있고, 어, 조금 크지는 않은데 일자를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괜찮겠더라고요.
아, 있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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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막상 이렇게 해주, 부킹을 해주셔가지고 한 지르박 세 곡, 브루스 두 곡, 이 정도 쳤어요.
음, 음, 음,
예, 더 이상은 내가 미천이 없는 것 같아서 그거를 그래서 다음 해주실 때까지 안 기다리고 그냥 나왔어요.
아, 음, 음, 아,
근데 하다 보니까 막상 배웠을 때 하는 내 스텝을 쓰는 게 아니라 여자분이 이렇게 딱 잡았는데 나는 치킨워크 이런 걸 할 줄 모르는데 그걸 하려고 하시는데 그냥 넘어갔죠.
음, 아, 음, 아, 음,
근데 다음에 또 동작하다 보니까 반후까지에서 바로 치킨워크가 나오려고 그러실라가지고 야, 이럴 때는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되겠구나.
음, 음, 음,
그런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왜냐하면 남자가 이렇게 리드를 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자가 뭐를 좋아한다 싶으면 그걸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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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그래고서 더 이상 미천이 없어가지고 나왔어요. 그래서 집으로 갔습니다.
음. 아, 저기 그러면은 그 여자분은 동양, 동양 무도장에서 잡은 여자분은 나이가 대충 육십 대?
아, 저보다 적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.
아, 아, 그랬구나. 그래서, 음, 음,
제가 머리가 이렇게 벗어졌다 보니까, 어? 좀 더 나이를 위로 봐가지고 좀 연로하신 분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랬구나.
그래서 점잖으시더라고요, 여자분이.
아, 점잖고?
점잖으신 분인데 내가 좀 실수를 해도 조금씩 봐주고 너그러우신 분이라 다행이었습니다.
어, 어, 음. 아, 여자분이 잘, 잘했어요? 잘하는 것 같아.
근데 제가 실력이 부족하니까 그걸 알 수가 없죠.
아, 그랬구나.
여자분은 뭐 치킨후크 같은 것도 할 줄 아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는 한다고 저보다 낫다고 봐야죠.
아, 어, 음. 아, 좀, 좀, 리드를 좀 하려고 그랬구나, 여자분이.
예.
그런 거 좀 해줬으면 하는.
예. 그래서 막상 조금 어디 좀 그래도 영상에서 본 거 따라 가지고 그냥 두 손 잡고 하는 거 정도는 조금 해드렸어요.
음, 음. 아, 그랬구나.
동작이 정확하지는 않았지만,
음. 그러면 다섯 곡 노르신 거야? 지르박 세 곡?
예, 예. 그 정도 하고 나왔습니다.
아, 바로. 그럼 여자분이 뭐 아무 얘기도 안 하고, 사장님한테 뭐 춤 더 하셔야 되겠어 이런 얘기도 안 하고, 한마디도 안 하고 서로, 어, 서로 한마디도 안 했어요.
아, 아이, 그런 얘기는 안 하고, 점잖으시게, 아이, 응? 그냥 뭐, 예, 웃으면서 그냥 나왔습니다.
어. 아, 웃으면서 그냥?
왜냐면, 부킹해주는 사람이 뭐 한 사람하고만 계속하는 건 아니잖아요.
음, 그렇지.
또 기다리고 기다리는 건데, 아이, 저는 이제 기다려서 또 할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제가 느낀 게, 단순한 동작은 나오는데, 학원에서 배우는 거 이런 거는 시간이 더 흘러야지 제가, 아, 숙달이 더 중요하구나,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학원에 와서 새로운 거 배우기보다는 며칠 전에 이렇게 배우, 최근 거 배운 거 한번 해보고서 배우는 게 낫겠다, 그 생각을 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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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저기 동양무도장 그래도 좀 사- 어, 장소가 넓었는데,
예, 그래서 앞으로 그, 당분간은 거기로 갈 생각을 좀 했, 했습니다.
음, 잘하셨어. 어, 잘하셨어. 그럼 동양무도, 아, 저 창동무도장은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?
아, 동양보다는 많았습니다.
어, 대충 그때 몇 시에 들어갔어요? 창동무도장에는?
한 두 시 좀 넘어서 들어갔습니다.
두 시쯤에, 근데 거의 다 찼어요. 거의.
예, 좀 뭐 여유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
아, 아, 거기는, 아, 더, 음, 근데 거기는 저기 팁을 안 받는데요, 부킹이.
예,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. 예, 근데 거기 안내하면서 그러더라고요. 여기서 그냥도 되는데 혹시 돈 내고서도 되냐고 물어봤더니, 아, 절대로 돈을 안 받는다.
음, 음. 예. 아, 아, 돈 안 받는다고. 어, 그건, 어, 참 잘 되겠네요.
아, 그래서 그거는 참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
어. 근데 거기서는 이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넓게는 못 추겠다.
예, 제가 초보자 입장에서 쫓겨치는 실력이 없으니까.
아, 아, 그럼 오늘 좀 좁게 추는 거 좀 해드릴까? 원턴 있잖아. 어깨, 겨드랑, 허리. 그거 해드려, 그럼. 그거하고 양손 꼭에서 잔발 추는 거 좀 해드릴까요? 그런 거 별로?
아이, 그 뭐, 무슨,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.
아, 모르니까 한번 그러면 좁은 데서 추는 거 있잖아.
예,
잔발. 예, 그런 거 있고, 어, 좀 좁게 치는 거.
예, 예. 예, 브루스도 그렇고, 좁게 추는 게 너무 이렇게 발을 크게 뛰는 거 위주로 배워가지고, 아직 제가,
그럼 브루스 그렇고, 어, 아, 아, 음. 그럼 브루스 같은 경우는 그 삼각, 저기, 그 삼각형 마름모꼴, 그거, 그거.
예, 배우, 배우, 배우긴 배웠는데,
그 일 번에서 오 번 발, 그거 해드리면 되겠다. 좁은 데서. 그거 다 안 나가도 돼. 다섯 발까지. 그냥 한 발만 나가서 해도 돼. 어차피 이 상태에서. 이 상태에서 그냥 만들어가지고 삼각 일자, 삼각형 마름모꼴, 그죠? 그거 해드리면 되겠다. 아, 좁은 데서.
예.
어,
이제 그 지르박 어려운 거 할 줄 알아도 막상 쉬운 거를 능숙해 하는 게 필요하겠고, 실제로는 해보니까 손을 안 더 잡으려면 브루스를 잘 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제가 느꼈습니다.
음, 예, 예, 그, 그렇지. 예, 예. 아, 그렇죠. 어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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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저 브루스를 잘해야 돼, 사실은.
<laughs>
어, 브루스가 이게, 예, 브루스가 좀 어려워, 어려워요. 예. 그랬구나. 아, 그러면 저 창동 무도장에는 그냥 한 명만 두 곡 잡으신, 드신 거예요?
예, 예, 예. 한 분만.
아, 딸 거기서 한 마디도 안 했어, 서로? 한 마디도 안 했어요? 아, 아, 음, 아, 아, 그럼 두 여사, 거기는 창동 무도장 몇, 나이가 때가 보통 몇 살이었어요?
아, 제가 뭐 말주변도 없고 아직 실력도 없는데 뭐, 그냥
여자분이?
창동, 창동은 조금 더, 조금 더, 한 육십 대 정도 되시는 것 같고, 예, 저보다는 뭐 안 되는 것 같고.
거기 잡은 여자분은 나이대가 대충? 젊었어요? 아, 좀 더 젊어 보인 것. 아, 어, 그 여사님도 한마디도 안 해, 사장님한테? 한마디 안 해? 아, 아, 아직도, 아, 제가 볼 때 엄청 잘하시던데?
<laughs> 제가 잘한다는 소리를 듣기에는 좀 아직 부족하죠. <laughs> 아유,
내가 보기에는 그 정도면 엄청 잘하는데, 이제 아무래도 장소도 바뀌고, 예, 예, 예.
제가 생각하는 기준이, 아이, 그럼 출라 그러면, 그, 좀 멋있게 쳐야지, 좀 엉거주춤하기는 제가 싫어, 싫어가지고 안 잡는 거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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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음, 거- 음, 그래요. 그럼 오늘 예, 여기까지 또 올리고 또 전국에서 아마 이거 보시고 많은 도움 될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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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현장 못 가신 분들이 많아요. 예. 그럼 오늘 방송을 마칠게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또 방송 나중에 또 한번 해주세요.
예, 네, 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, 예, 예.